안녕하세요, 가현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 핸드폰 소개를 해볼 건데요. 저 이게 말할 게 있는데 이거 옷이 커서 좀 손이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그거 양해 부탁드려요. 그러면 핸드폰 소개 시작해볼게요. 먼저 기종은 아이폰 7 매트 블랙입니다. 공룡 그립톡을 붙였고요. 여기 케이스를 보면은 여기 버즈랑 우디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이렇게 다시 짠! 이제 배경화면은 뭐였더라? 테디베어로 해놨고요. 아이폰 여기는 보면은 이거 공룡 게임, 저 공룡 게임이라고 말하는데 이름은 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렇게 있고 여긴 달력 같은 거, 여기는 스크린 타임이라는 핸드폰 제한 시간이 있는데 2시간인데 이렇게 썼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패턴을 빡 풀면 돼요. 또 곰돌이 친구들 테디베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는 아까랑 똑같고 이제 여기 아래는 전화, 메시지, 카톡, 네이버가 있습니다. 폴더는 4개가 있고요. 하리보는 어떤 앱을 사용했는데 이 앱은 나중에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폴더를 소개해드릴게요. 여기에는 별로 안 쓰는 걸 해놨어요. 이런 거. 여기는 이렇게 별로 안 쓰는 거. 그 다음에는 여기는 사진 찍는 거, 뭐 편집 그런 거 하는 거입니다. 다음 여기는 게임이랑 유튜버 그런 거 있고요. 옆에는 자주 쓰는 거, 거의 자주 쓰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추천드리는 앱을 소개해볼게요. 첫 번째 앱인데요. 제가 추천하는 첫 번째 앱은 이 앱입니다. 이 앱은 라이브 배경 앱인데요. 일단은 먼저 유튜브에 들어가서 녹화를 해주신 다음에 이 녹화한 거를 눌러주셔서 편집을 하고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반복을 원하시면 반복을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반복 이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라이브 포토 저장을 해서 설정에 들어가서 이거를 눌러주셔서 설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설정에 들어왔는데요. 아까 그 동영상을 눌러서 여기를 켜주세요. 그 다음에 설정으로 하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잠금 화면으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네, 껐다가 켜볼게요. 네, 켰다가 꾹 누르면 짜잔, 케이블 옆에 들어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두 번째 앱 추천하는 거는 이 스티브 게임이라는 건데요. 옆에 이렇게 게임 이렇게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제 앱은 다른 영상에서 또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